안녕하십니까. 법무사 1차 상업등기법 및 비송사건 절차법 강의를 하게 된 정일혁 법무사입니다. 상업등기법은 일석 3조의 효율이 있는 효자 과목입니다. 자, 세 가지는 어떤 것이냐면, 자, 법무사 과목 중에 상업등기법은 지문이 가장 짧게 나오는 과목입니다. 따라서 15문제는 12분 내지 13분 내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업등기법은 민사집행법과 함께 3과목에 있는데 꽈락 방지용으로 절대 필요합니다. 자, 상업등기법에서 10문제, 11문제를 맞추면 3과목은 절대 꽈락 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상업등기법을 공부하지 않고 민사집행법으로만 3과목을 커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업등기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3번, 상업등기법을 잘하면 상법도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상법이 실체법이라면 상업등기법은 절차법이죠. 절차법은 결국 실체법인 상법에 따라서 절차를 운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법과 상업등기법은 한 몸으로 같이 가시면 고득점 할 수가 있습니다. 4번, 자, 상업등기법 조문이 몇 조 안 됩니다. 그리고 상업등기 규칙 마찬가지죠. 자, 등기법과 규칙 그리고 기출 지문으로 충분히 단기간에 상업등기법은 정복이 가능하다. 자, 그럼 어떻게 상업등기법을 공부할 것인가? 자, 5개년 기출은 반드시 풀 것을 권면합니다. 특별히 자, 주식회사 중심으로 기출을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업등기법과 상업등기 규칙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할 것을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시험은 법과 규칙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문에서 구별해야 되는 지문들이 나옵니다. 자, 애매모호한 지문들 나올 때는 따로 OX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절차법은 무작정 암기하시면 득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근거, 즉 조문이죠. 그리고 얘기와 선례 표현들을 반드시 잘 숙지하시면 자, 무작정 암기하지 않고도 충분히 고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객관식 상업등기법 및 비송사건 절차법. 자, 머릿말은 꼭 한번 읽어두시면 공부할 때 정리가 됩니다. 자, 차례. 자, 총론에서 등기 절차에서 이 부분에서는 등기 절차가 중요합니다. 등기 절차에서 한두 문제 나오고, 자, 각론에서 보면 4장, 자, 주식회사 등기 나오죠. 자, 주식회사 등기. 여기에서 한 9문제에서 10문제까지, 자, 총 10장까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9문제에서 10문제, 여기서 한두 문제 정도. 그래서 9문제, 한 10문제, 11문제 나옵니다. 자, 법인 등기에서 한 두 문제, 과태료까지 포함해서, 나머지 비송사건 절차법에서 한 두 문제 정도, 이렇게 해서 총 15문제가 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상업등기법 제1장 총칙. 자, 중요한 조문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조. 자, 1호. 상업등기는 상법 또는 다른 법령에서 따라 상인, 상인에는 당연상인과 어제상인, 자, 법인, 회사는 당연상인, 합자조합에 관한 일정한 사항을 등기부에 기록하는 것 또는 그 기록 자체를 말한다. 자, 사후 등기 기록이란 하나의 회사, 합자조합, 상호, 한 사람, 미성년, 법정대리인, 지배인 등에 관한 등기 정보 자료를 말한다. 자, 3조 등기 신청의 접수 시기 및 등기 효력 발생 시기. 자, 접수 시기는 언제 접수가 된 것이냐면 등기 신청 정보가 전산 정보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 접수된 것으로 보고, 자, 효력 발생 시기는 언제 효력이 발생하냐면 그 등기를 마친 경우에 등기를 접수한 때 효력이 발생한다. 자, 관할 등기소라는 것은 영업소 소재를 관할하는 등기 사무를 담당하는 지방법원 또는 지원 또는 등기소 의미합니다. 자, 관할 사무의 위임은 대법원장. 그리고 자, 관할 변경에 따른 조치로서, 자, 관할 구역이 전부 또는 일부가 다른 등기소로 관할이 변경되었을 때 종전 관할 등기소는 자, 대법원 규칙에 따라 자, 처리 권한을 다른 등기소로 넘겨주는 조치를 해야 된다. 자, 위임과 등기사무의 정지 다 대법원장. 그리고 등기사무의 처리는 누가 합니까? 등기관이 하죠. 등기관은 등기서기관, 사무관, 주사, 주사보. 자, 등기관은 접수 번호의 순서에 따라 등기사무를 처리한다. 그리고 자, 등기관이 등기사무를 처리했을 때는 등기사무를 처리한 등기관이 누구인지를 조치해야 된다. 자, 구조. 등기관 업무 처리 제한. 등기관은 자신, 배우자, 사촌인의 친족 등기를 신청했을 때는 자, 성년자로서 자, 성년자, 그 다음에 등기관의 배우자 아닌 사람 2명, 2인 참여 없으면 등기를 할 수 없다. 배우자의 관계가 끝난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그 참여한 사람과 같이 기명, 날인 서명을 해야 된다라는 거. 자, 등기부는 상호, 미성년, 법정대리인, 지배인, 합자, 조합, 그 다음 회사 등기부. 자, 이런. 자, 중요한 거, 등기부는 영구 보존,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 서류는 일정한 기간 동안 보존한다는 거. 그리고 자, 사망, 등기부는 전쟁, 천재지변, 그 밖에 기타 이하 준하는 사태를 피하는 경우 외에는 밖으로 반출이 안 된다. 하지만 등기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 서류는 법원의 명령, 촉탁, 그리고 영장에 의해서 밖으로 반출할 수가 있다. 자, 구분하셔야 됩니다. 등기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 서류, 그 다음 등기부. 등기부는 원칙적으로 반출이 안 된다. 하지만 전쟁, 천재지변, 예외적인 사유에 한해서 반출. 등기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 서류는 자, 명령, 촉탁, 영장에 따라서 반출 가능.
자, 손상 방지와 복권 대법원장, 또 대법원장. 자, 방지처분 대법원장. 자, 등기사항의 열람과 증명. 자, 15조는 기출. 자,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 규칙. 자, 수수료 규칙. 등기 기록에 기록된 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 열람, 그리고 이를 증명하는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을 신청할 수 있다. 자, 하지만, 자, 구분하셔야 되는 게, 다만 등기 기록의 부속 서류에 대해서는 이해관계 있는 부분만 열람을 신청할 수 있다. 자, 등기 기록에 대해서는 전부 또는 일부 열람, 그리고 증명서 발급 신청을 할 수가 있지만, 자, 부속 서류에 대해서는 이해관계 있는 부분만 열람, 그리고 발급 신청을 할 수가 없다. 자, 2항. 자, 등기기록의 열람, 증명서 발급 신청, 열람과 발급 신청은 관할이 아닌 등기소에서도 할 수가 있다. 자, 15조 중요합니다. 15조. 자, 등기 기록과 등기 기록의 부속 서류에 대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16조 인감증명입니다. 인감증명. 자, 16조도 가끔 빈출되고 있습니다. 다음 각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바로 누구냐면, 자, 등기소에 인감을 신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고할 의무가 있는 사람은 그 수수료를 내고, 수수료가 있죠. 자, 수수료를 내고 규칙에 따라서, 수수료 나온 규칙 따라서 그 인감에 관한 인감증명서의 발급, 법인 인감증명서의 발급을 신청할 수가 있다. 자, 25조에 따라 인감을 등기에 제출한 사람. 자, 25조가 어떤 조문이냐면, 자, 법인 설립할 때 또는 그 상업등기를 신청할 때 그 인감을 신청한 사람이죠. 신청한 사람은 인감을 등기에 제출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보통 법인의 대표이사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25조에 따라 인감을 등기소에 제출한 사람, 신고한 사람은 자, 발급 신청을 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그 다음에 지배인, 파산 관재인, 자, 관재인의 대리, 관리인, 보존관리인, 관리인의 대리, 자, 또 관리인이죠. 이런 사람들은 인감을 등기소에 신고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고할 의무가 있는 사람은 자, 수수료를 내고 인감증명서 발급을 신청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자, 2항 인감증명서 발급 신청하려면 요즘에는 자, 인감카드를 발급받아야 됩니다. 인감카드. 법인 인감카드라고 합니다. 자, 이런 발급 신청은 다른 등기소에서도 할 수가 있다. 자, 등기기록의 폐쇄, 회사 또는 합자조합이 해산한 경우, 해산, 그리고 해산된 것으로 된 후 해산 간주가 되고 나서 10년이 지난 경우에는 등기기록을 폐쇄할 수가 있다. 자, 폐쇄한 등기기록도 영구히 보존해야 된다는 거죠. 영구히 보존해야 된다.
자, 등기 절차. 자, 등기 절차의 원칙은 신청주의입니다. 자, 신청 또는 촉탁에 의해서 한다. 하지만 다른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자, 촉탁에 대한 거는 신청을 준용한다. 신청에 따른 규정을 준용한다. 자, 등기 신청은 누가 합니까? 대표자가 신청합니다. 회사의 등기는 그 대표자가 신청한다. 합자조합의 등기는 자, 업무집행조합원입니다. 업무집행조합원. 합자조합의 업무를 집행하고 대리할 권한이 있는 자, 업무집행조합원이 된다. 외국회사의 등기는 자, 대한민국의 대표자가 자, 신청한다. 자, 대표자, 자, 업무집행조합원, 등기 신청인. 자, 등기 신청의 방법은 방문 신청과 전자신청이 있고, 촉탁 2항 중요하지. 2항. 촉탁에 따라 대부분 규칙으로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는 우편으로도 가능하다. 언제 촉탁은? 촉탁에 따른 등기는 반드시 자, 방문 신청이 아니라 우편을 통한 신청도 가능하다. 자, 인감의 제출. 자, 인감은 어떤 경우 때 인감을 제출하느냐. 자, 등기 신청에 기명 날인할 사람은 미리 인감을 등기소에 제출해야 한다. 인감을 변경할 때도 마찬가지다. 자, 촉탁에 따른 등기. 하지만 자, 인감을 제출하지 않는 경우 예외죠. 원칙은 인감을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자, 인감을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자, 촉탁이죠. 촉탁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편으로 가능하다. 자, 상호 가등기, 가등기라는 것은 임시적으로 등기하는 거죠. 본등기가 아니죠. 아직. 자, 상호 가등기, 본점 이전에 관련 상호의 가등기, 자, 미성년자 등기, 법정 대리인의 등기, 그 다음에 해산 등기는 이런 경우는 인감을 제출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자, 이렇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인감을 제출해야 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인감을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촉탁, 상호 가등기, 본점 이전에 관련된 상호의 가등기, 미성년자 등기, 법정 대리인의 등기, 자, 해산 등기. 자, 신청에 각각 26조가 제일 중요한 조문입니다. 자, 상업 등기에서 자, 신청에 각하 사유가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자, 등기와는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이유를 적은 결정으로 신청을 각하해야 한다. 하지만 보정될 수 있는 부분은 보정을 명한 다음 날까지 그 잘못된 부분을 보정하여 하였을 때는 각하하지 않는다. 자, 관할 위반, 등기할 사항이 아닌 경우, 자, 이미 등기가 된 경우, 신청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 등기한 경우, 신청은 방문 출석인데 신청 또는 대리인이 방문해서 출석하지 않는 경우, 자, 신청 정보의 제공이 법과 규칙에 따라 형식에 맞지 않는, 방식에 맞지 않는 경우, 인감을 제출하지 않거나 인감을 날인하는 서면에 인감이 같은 조에 따라 자, 인감이 다른 경우, 자, 첨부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 자, 신청 정보, 첨부 정보, 자, 등기 기록이 각 일치하지 않는 경우, 자, 무효 또는 취소의 원인이 있는 경우, 자, 10호 중요합니다. 무효 또는 취소의 원인. 그 다음에 동시 신청해야 돼, 동시 신청하지 않은 경우, 상호 가등기나 가등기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등기할 수 없는. 그 다음에 자, 금지된 상호를 사용하는 경우, 자, 말소된 회사가 상호 등기 앞서 다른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자, 그 다음에 수수료를 내지 않는 경우도 있죠. 자, 27조 중요합니다. 등기할 사항에 서로서만 주장할 수 있는 무효, 취소의 원인이 있는 경우, 그 제소기간 내에 제기하지 않았다면, 제소기간 내에 제기해야 되는데, 제소기간 내에 제기하지 않았다면 10조, 자, 10항, 자, 등기할 사항 무효 또는 취소의 원인이 있는 경우로서 10호를 적용하지 않는다. 즉, 각하 사유가 아니다라는 거죠.